임영웅, 하룻밤 사이에 팝의 황제 된 가수, 연봉 십 배 상승. 케이비에스 사장이 그에게 특별한 혜택을 공개. 최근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방송계와 음원 차트에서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인기와 파워는 단순히 한순간의 유행을 넘어서 끊임없이 상승 곡선을 그리며 대중과 방송가를 사로잡고 있다. 임영웅이 지난 몇 년간 쌓아온 성과와 그가 보여준 놀라운 변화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과를 넘어 연예계에서의 새로운 황제로 자리 잡을 정도로 대단한 반향을 일으켰다. 이번 기사는 그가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보여준 행보와 더불어 그의 최근 변화와 상승하는 연봉, 그리고 방송사와의 관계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한다. 일. 임영웅, 케이비에스 스페셜 무대에서 전광석화 같은 인기 상승. 최근 임영웅이 케이비에스에서 선보인 특별 무대는 그야말로 방송가의 전통적인 공식을 깨는 대단한 순간이었다. 이 무대는 새해를 맞이하여 특별히 준비된 스페셜 방송으로 방송국 측은 아낌없는 투자를 통해 임영웅을 초청하며 방송의 규모와 중요성을 강조했다. 임영웅이 등장하는 순간 그 무대의 분위기는 확 달라졌고 그의 퍼포먼스와 노래는 현장 스태프들까지 감탄하게 만들었다. 많은 이들이 그 무대를 환상적인 콘서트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그의 무대는 예능을 넘어서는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했다. 무대가 끝난 후 케이비에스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임영웅의 무대 영상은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순식간에 검색 순위 일 위에 올랐다. 방송사 측은 이 영상을 메인 페이지에 배치하며 그 결과로 임영웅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 순간 임영웅의 브랜드 파워는 다시 한번 입증되었고 팬들의 반응은 예상 이상이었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벌써 봤지만 또 보고 싶다며 재생 버튼을 눌렀고 그로 인해 조회수는 수직 상승했다. 이와 같은 반응은 방송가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임영웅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이. 임영웅의 연봉 십 배 상승한 이유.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방송과 음원 차트에서 보여준 성과 외에도 그의 급격한 연봉 상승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케이비에스 측에서 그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면서 그의 연봉이 크게 상승한 것에 대한 소식도 전해졌다. 실제로 임영웅은 지난 몇 년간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린 후 현재 그의 연봉은 예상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한다. 이 모든 변화는 임영웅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중적 영향력과 강력한 팬층을 보유한 대형 스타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다. 임영웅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과 방송에 출연하며 점차 자신의 입지를 넓혀왔다.
이러한 그가 방송사와 함께 작업할 때마다 연봉 상승은 자연스러운 결과였다. 특히 케이비에스는 임영웅의 출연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파급력과 수익을 고려해 그의 연봉을 대폭 인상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 결과 임영웅은 방송사와의 계약에서 더 많은 혜택을 누리게 되었고, 이는 그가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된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였다. 삼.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로 다시 한번 증명된 음원 차트 강자. 임영웅의 인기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예시 중 하나는 바로 그의 히트곡인 별표 별표 사랑은 늘 도망가 별표 별표이다. 이 곡은 그가 가수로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만든 중요한 작품으로 최근 음원 차트에서 그 파워를 입증하고 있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멜론 탑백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그 인기를 실감케 했고, 이는 단순한 일시적인 성과를 넘어서 꾸준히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장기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더불어 주간 차트, 월간 차트에서 계속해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중음악 시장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음원 차트에서 빛나는 임영웅의 입지. 사랑은 늘 도망가의 성공은 단순히 음원 차트에서의 높은 순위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독보적인 음악적 역량을 대중에게 확실히 각인시킨 사례로 기억된다. 곡의 발매 이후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의 반응도 뜨거웠다. 많은 이들이 그가 선보인 이 곡에서 보여준 감성과 음색에 빠져들었고 그에 대한 찬사는 끊이질 않았다. 특히 임영웅의 목소리에서 풍겨나오는 깊은 감정선과 세밀한 표현력은 듣는 이로 하여금 쉽게 그 감정을 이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 이 곡이 차트에서 오랫동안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주요 원동력이 되었다. 이러한 성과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넘어서 대중음악 시장 전반에서의 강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 사랑은 늘 도망가가 많은 차트를 휩쓸면서 그가 쌓아온 신뢰와 팬들의 지지는 더욱 강화되었고 그의 음악적 행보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커지게 되었다. 트로트에서 팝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임영웅의 음악적 다양성. 임영웅은 사랑은 늘 도망가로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것 외에도 그가 음악적으로 보여주는 다양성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트로트 장르에서 출발한 그는 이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 능력을 입증해왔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 심지어 팝에 이르기까지 그가 소화하는 음악적 스펙트럼은 무궁무진하다. 이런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음악적 다양성은 그의 인기를 더욱 넓혀주었고, 이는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형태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그가 이러한 장르적 다변화를 이룬 대표적인 예시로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다양한 연령대와 취향을 아우를 수 있었던 곡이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 이상의 존재로 성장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대목이기도 하다. 앞으로 그가 선보일 음악이 어떤 모습일지 팬들과 대중은 더욱 큰 기대를 품게 되었다. 이천이십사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의 베스트 올스타 수상. 임영웅의 인기와 음악적 성과는 그가 선보인 음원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는 최근 이천이십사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베스트 올스타 상을 수상하며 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 상은 그의 음악적 기여와 더불어 그가 대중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객관적으로 인정받은 결과였다. 그의 상은 단순히 음원 차트에서의 성과를 넘어서 팬들과 대중 모두가 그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표현한 상징적인 의미도 지닌다. 베스트 올스타 상을 수상한 임영웅은 그가 얼마나 팬들에게 강한 영향을 미치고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 상을 계기로 임영웅은 앞으로도 더욱 넓은 무대에서 활약할 것이며 그가 창조할 음악적 기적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켰다. 사. 케이비에스와 임영웅, 상생의 관계. 케이비에스 측은 임영웅의 출연을 결정하면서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 등을 높이 평가했다. 케이비에스의 사장은 임영웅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매우 기쁘다. 그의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는 우리 방송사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며 그와의 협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했다. 케이비에스는 임영웅의 출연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시청률과 조회수, 광고 수익 등을 예측하고 그가 더 많은 방송에 출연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러브콜을 보냈다. 임영웅은 이러한 방송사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으며 방송사 측은 그가 가진 엄청난 팬파워와 대중적 인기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었다. 이는 방송과 가수, 팬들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윈윈 구조를 만들어냈다. 오. 임영웅, 미래의 프로젝트와 새로운 도전. 임영웅의 행보는 그가 이미 큰 성과를 거두었다고 해서 멈추지 않는다. 그는 매년 새로운 프로젝트와 콘서트를 준비하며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굵직한 프로젝트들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국내외 팬들을 동시에 만족시킬 다양한 계획들이 진행 중이다. 또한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더욱 넓어지고 있다. 임영웅은 이러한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태도를 보고 믿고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육. 결론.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는 거대한 스타로 떠오르며 방송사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케이비에스의 특별한 혜택과 함께 그의 연봉 상승, 음원 차트에서의 활약, 그리고 방송가에서의 독보적인 입지 등 모든 측면에서 그는 확실한 팝의 황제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팬들과 함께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가며 가요계에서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그의 행보와 앞으로의 프로젝트를 계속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또 한 번의 큰 음악적 성과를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 팬들에게 좋은 무대를 제공하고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하기 위한 임영웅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